자, 오늘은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또 굉장히 좋은 최첨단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이런 대형 세단 차량은 중고차로 찾아주시기 정말 좋죠. 이십일 년식의 더 K nine 차량 이천만 원 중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더 K nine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K nine 차량, 그러니까 뭐 대형 세단들은 다 그렇죠. 대형 세단 같은 애들은 정말 중고차로 찾아주기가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애들도 한 오천만 원, 뭐 육천만 원 정도 되는 친구들이 이천만 원 중반에 나오고, 예를 들어서 또 지구공 같은 애들이 일억짜리 애들이 지금 뭐 사천만 원 중반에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대형 세단 같은 차량들은 중고차를 찾으시기 정말 가성비 있게 찾을 수 있는데, 이 차량은 또 이십일 년 차량이니까 웬만한 또 최첨단 옵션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당연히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더 케이나인의 외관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웅장함과 우아함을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면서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이 대형화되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하면서 헤드램프에는 full 엘이디와 dual projection 타입이 측면에는 또 이런 부분들, 측면까지도 그대로 쭉 이어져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이런 라인 같은 부분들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럽다, 우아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보시면 턴, 이렇게 turn signal까지도 들어가죠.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K nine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뭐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고 말씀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측 앞쪽 휠 한번 보시면요, 얘가 베스트 셀렉션 일 trim에 적용되어 있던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차량이고, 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측면에는 길고 매끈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디테일이 돋보이다 보니까 이 측면 부분에서조차도 우아함을 감출 수 없는 K nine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이렇게 문 쪽 한번 보면요, 뭐 살짝 살짝의 뭐 터치 같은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고 말씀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후면 부분으로 한번 넘어오시면요. 후면 부분은 이 리어 램프가 좌우로 길게 이어진 디자인으로 와이드한 이미지를 강조하면서 하단의 듀얼 머플러 팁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이제 또 존재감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죠. 자, 보시면 이렇게 또 turn signal까지도 똑같이 앞에, 앞에 헤드램프랑 좀 동일하게 생겼죠? 네, 리어 램프도 이렇게 turn signal 똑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뭐 당연히 들어가 있는, 당연히 들어가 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면서 확실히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골프백 같은 부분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유모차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컨디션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밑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 같은 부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저희가 영상으로도 잘 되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차량은 삼 점 팔 지디아이 엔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최고 출력이 삼백십오 마력 자랑하고 있고요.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부드럽고 직관적인 변속감을 제공하면서 정숙성과 퍼포먼스까지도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은 사륜 구동이다 보니까 눈길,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까지도 가능한 차량이에요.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paddle shift, 앞에는 오토 와이퍼랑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앞에 보시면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또 이렇게 에이치유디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구동력 제어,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랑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으면서 크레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만 쓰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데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 당연히 들어가고 있고요. 설정, 차량, 운전자 보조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고속도로 주행 보조라든지 뭐 경고 방식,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또 밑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뭐 액티브 사운드, 뭐 에이치유디, 클러스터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오른쪽으로 넘기시면은 이렇게 기아 커넥트까지도 들어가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또 보시면 이렇게 surround view 뭐 당연히 들어가 있죠. 후방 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면서 그 바로 밑에 보시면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과 또 기아 얘가, 얘가 또 기아 케이나인이랑 합작한 굉장히 고급 브랜드의 시계입니다. 이런 고급 브랜드의 시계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밑에 넘어오시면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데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안 쓰시면 이렇게 또 닫아 놓으셔도 되시고요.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우드 포인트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런 우드 포인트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실내 공간이 더욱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전자식 변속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디아이에스, 이 바로 밑으로 넘어오시면 surround view랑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전후방 감지기, 여기는 컵 홀더, 그 다음에 차키도 두 개 보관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저희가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하이패스룸 미러, 그 다음에 유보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까지도 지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케이 나인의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거는 뭐 말해 뭐해, 굉장히 넓죠. 지금 보시면 성인 남자가 이렇게 앉더라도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시죠. 네, 시트 포지션도 정말 좋고요. 이런 애들은 사실 뭐 뒷좌석이 상석이다 보니까 <laughs> 진짜 그냥 뭐 말해 뭐해입니다, 정말. 자, 보시면 여기도 옵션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뒷좌석 커튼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부분들도 이렇게 여기에서도 따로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 잘 되는 거 저희가 확인시켜 드리고요. 앞에 보시면 여기도 공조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아이소픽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시게 되어 있으면서 이게 뒷좌석 햇빛 가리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지금까지 소개시킨 차량 더 케이 나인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량이 이십일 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안쪽에 보시면 서스펜션 조절할 수 있는 것까지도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또 얘가 최첨단 옵션들까지도 다 들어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안전사양, 편의사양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이런 대형 세단 같은 애들은 정말 중고차로 찾으시기가 정말 좋아요. 또 얘가 이십일 년식 차량, 그러다 보니까 외관 컨디션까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 케이 나인 차량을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고 여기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